이번에는 외국 가는 비행기 싸게 끊는 방법인데 저희들이 실제 이제 가는 걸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보시면 아마 이래 싼 비행기표도 있나 싶어 의의가 없을 겁니다. 가장 먼저 이제 제일 좋기는 이제 이 쿠팡이나 위메프 같은 데 가서 정보를 보는 것이 이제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어 대구 보라카이다. 제가 대구 사니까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 대구에서 보라카이 가는 게 있구나, 가격이 이 정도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판에 이제 이 패키지 이런 걸로 들어가면은 이런 데 들어가면 당연히 여행사에서 난가 먹어야 되니까 뭐 가격이 얼마 좀 up이 돼가 있겠죠. 그럼 TA 항공에 가서 바로 비행기표를 끊으시면 됩니다. TA 항공 이제 홈페이지 제가 이제 올려놨고, 항공권 예매로 들어가서 대한민국 대구하고 동남아시아하고 보라카이 선택해 갖고 탑승일을 5일에서 9일로 제가 확인을 하면은 일단 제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앞 화면에서는 10만원이나 나와도 그거는 요 스마트 운임으로 표시된 거고, 얘들 전산 시스템이 조금 오락가락 하더라고. 이벤트 운임으로 하면 5석 하면 됩니다. 이 내용을 확인했고 이벤트 계속 예약하면은 45,000원입니다. 45,000원인데 이제 총액을 다 하면 이제 76,000원, 터미널비라든지 그런 거 하면 76,000원 얼마입니다. 그리고 2구간 이제 선택하면은 뭐 1구간 닦아보면 더 저렴한 것도 있습니다. 더 저렴한 것도 있는데 1구간 한번 볼까요? 1구간 38,000짜리도 이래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저희들은 이제 1구간은 우리가 화요일 갔다가 토요일 나오는 걸로 결정을 했으니까 이 운임을 택하면은 내용을 확인하고 이벤트 운임을 계속하게 되면 총액이 129,400원 나옵니다. 다음 확인을 해보면 대구에서 보라카이까지 아침 9시 비행기에서 12시니까 12시쯤 내려가 점심 먹고 보라카이 넘어가는데 한 서너 시간 걸리겠죠. 그 어쨌거나 76,000원 하고, 돌아올 때는 보라카이에서 출발해 갖고 공항까지 이제 오고 점심 먹고 하면 11시 20분쯤 돼. 시간 배정을 정말 기가 막히게 해놨죠. 그래가 합이 이제 129,400원 돼 13만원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만 해도 저렴한데 아까 더 싼 비행기도 끊을 수 있고, 옥션 가면 요 똑같은 가격이 더 쌉니다. 옥션에서 도서 티켓에서 이 쿠폰에서 항공권 하시면은 대구에서 요 시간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옥션에서 다 찾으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보라카이 하면 깔리보 공항이거든요. 다음 시간을 5일 출발해 갖고 9일날 돌아오는 걸로 아까 요 TA 했는 거하고 똑같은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검색하면은 똑같은 비행기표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11만 4,500원. 이제 현대카드가 있다고 치면은, 그리고 아무 삼성카드가 있다면 11만 2,000원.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한다면은 11만 2,800원이니까 11만 3,000원이죠. 여기와 또 돈 차이가 여기는 뭐 15,000원 정도 좀 차이가 나나? 이 차이가 나죠. 요걸 예약 먼저 딱 해 놓으시면 됩니다. 예약해 놓으시면은 하루 안에 결제를 안 하면 자동 취소되니까 먼저 예약해 놓는 건 뭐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보라카이 왕복 회원들 1인당 뭐 12만 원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제가 얼마 전에 뭐 산행한다고 양구까지 차를 몰고 갔다 왔는데 그 금액도 안 되는, 우리나라에서 돌아다니는 금액보다 더 쌉니다. 물론 다음에 제가 호텔도 해보면 호텔도 자기 원하는 대로 고르고 아주 싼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걸로 일단 간단하지만 항공권 예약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저렴하죠.